훨씬 낫네요.
정의의 심판입니다.
오케이.
어우,
사냥을 시작하자.
대박이 될 거야. 여러분 빨리 댓글 써주세요, 이래요.
나 하는 거 잘 봐요.
이 판은 딜이 너무 딸려서 아군이 진지하게 보주리밍을 해도
뭔가 배워.
그게 괜찮을 것 같은데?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굉장히
보조리밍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습니다.
원거리에서 좀 poking을 해야 될 것 같아.
보조리밍으로 재밌게 하시죠?
5, 4, 3, 2, 1.
흰갑이냐 비전령 깔고냐인데
영웅들이여, 전장으로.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설마 흰 갑옷 찍는 거 아니겠죠?
고민이 좀 되는데 구름발비는 안 갈 것 같아.
온몸이 쇠약해.
아, 마우스 클릭이 안 돼요.
선제.
<laughs> 스랄 상남자인데?
전사다운 죽음이야.
대신에 이거 찍으면은 무라딘 형님이 구슬을 좀 챙겨줘야 됨. 오케이, 나이스. 구슬만 잘 먹을 수 있으면, 특히 이 맵이 투라인 맵은 이 구슬을 잘 챙기게 설계돼 있어서.
그렇게 하면
아, 초반 바리안 끔찍하죠.
그거 아세요, 론파님?
뭐야?
지금 히오스 할 때 목소리에서 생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laughs>
아까 이보탈 할 때는 아, 잡는다 그러고 있었거든.
좀 피곤했어요 그때는. 그리고
네. 아, 그럴 만해.
치유됐어요.
RPG가 약간 키기 전에는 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키면 하기 싫어지는 그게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딱 그 재미 이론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런 게 있어요. <laughs> 키기 전에 제일 하고 싶은데 키는 순간 끄고 싶어져.
하면 재미없는데, 네. 아,
모든 게 숙제 같아져.
네.
어우, 구슬 하나에 많은 걸 잃어서.
잠시만요. 좀 찾을게요.
이게 안 맞네. 아, 팔만해줘.
아, 괜찮아, 괜찮아.
어우, 안돼, 스랄. 스랄.
피할 가치도 없어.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좋지 않아. 다행히 탑이 든든하게 밟고 있어서
이리 가도 괜찮은 거예요?
이게 그나마 다행이긴 해. 바리안 도발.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무덤이나 파먹지 그래?
어우, 안 돼.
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
아이고. 다음 판에 손 들어도 되죠. 근데 저 아마도 이렇게 막 오래 할 것 같진 않아요. 방송을 평소처럼 길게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 보주 리밍을 해야겠다고 느낀 게 원거리에서 poking하는 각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건 아닌데?
기존의 리밍은 아군이 양념 쳐놓은 걸 마무리를 약간 쳐는 느낌인데 양념을 내가 쳐야 될 것 같아요, 이 판은.
치유도 거였으면 아무나 다 알겠어.
아나 충전? 안 돼, 뺏겠다.
Bottom을 밟고 있어요, 지금 또.
네, 다시 밟고 있어요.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어우, 아파라.
운명이 후회하지. 이리 가도 괜찮은 거예요.
오케이. 아, 상태가 잘 맞아준다, 그리고. 투라인이라서 약간 맞추기 쉬운 것도 있긴 한데 안 보이니까 좀 조심하세요. 햄 먹으러 간 것 같기도 한데.
아이고, 나 죽는다. 아, 죽을 뻔했네.
아니네? 어디 갔지?
잠시 휴가 좀요.
친구들이 어디로 간 거지? 그냥 정비하러 간 거였구나.
이리 가도 괜찮은 거예요?
호텔 고급 국밥은 먹어본 적 없고요. 근데 굳이 꼽자면 정통 부산 돼지국밥이 더 맛있죠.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훌륭한 솜씨입니다.
나이스! 이 맛이지.
훨씬 낫네요.
아, 재앙이 아니어서 저거 태사들을 피니시를 못 내네.
없어.
차지해야 된다.
그래도 앞 좀 괴롭힐 수 있죠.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아, 이게 안 맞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 판 끝나고 저 박 선생님 초대해드릴게요. 한 자리 남아요, 지금.
이게 도리에 맞다. 예. 나이스.
아, 다들 잘해가지고 이기네요.
이게 브락, 이 맵 자체가 top을 지배하는 자가 게임을 지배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서로 저렇게 꽉 붙잡고 있으면은 이길 수밖에 없어요.
내 연애는 끝이 없는 것 같군요.
아, 자, 렉사르는 이 맵을 위해서 존재하는 캐릭터라고 봐요.
맞아요. 옛날부터 그래요.
아, 렉사르 영웅 공략했을 때 그 악몽이 떠오르.
아, 무시야!
그 이 친구 계속 들어오는데요?
적의 요새가 파괴되었습니다.
기대할 가치도 없어.
아주 건방진데. 아,
님들 구독이 있어서 그러지, 이제.
보내야겠죠?
훨씬 낫네요.
네! 출국해라! 가자!
잘하셨습니다. 비영
아, 너무 앞으로 나와.
아, 좋다.
까비.
정말 그리워요.
이게 살아버리네.
성을 선택하십시오.
됐어요. 멋지군.
학살의 신.
브라시스는 생존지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밀어, 밀어, 밀어.
이런 건 몰라.
샤, 미안해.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오케이. 들어오나?
안 될 거.
오,
어우, 와, 이게 안 맞네.
레이저 짝퉁.
나이스.
나이스.
치유됐어요. 아, 이런 수준은
국밥 좋죠. 국밥에 환장하죠, 저도. 조만간 한번 다음 달이나 올해 말에, 다음 달에 한번 부산 한번 내려갈까?
내 주문은 항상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롱파님 지금 어디 사시나요? 서울이요?
저는 서울 살아요, 서울.
아, 서울에서 부산까지.
네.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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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호호.
노진도시 대전도 오지 않으렵니까?
어디요?
대전이요, 대전.
대전, 대전. 대전 가본 적은 있죠.
아, 있어요?
다들 어디 갔어?
어?
저 스라엘 친구가 굉장히 약간 성격이 남자다고 화끈해요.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망치 들어 그런지.
아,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아, 평태사 저 거슬려. <laughs> 특별히 막 무서운 건 아닌데 짜증나죠.
피해갈 수 없어. 가요.
어, 저거 찍었네.
어우, 호루스.
특성을
아, 이거 사인이 안 맞았다, 이거. 아, 상남자 특 유리대포 지금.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넌 날 감당할 수 없을걸?
예.
나 이겼다.
구슬 마나 없어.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응.
훨씬 낫네요.
정의의 심판입니다.
네, 어, 그래도 이겼네요, 아직.
오케이. 아주 야무지다.
다시.
무작!
훨씬 낫네요.
예.
좋았어.
아군이 적 요새를 무너뜨렸습니다.
와, 나 죽는다.
안 된다. 살았네.
죽기 싫어.
저그 나옵니다. 저그 나옵니다. 아이고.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아, 죽어버렸네.
그만.
아, 생존일지 끝나버렸습니다.
아, 일기장 썼구나.
네, 일기 딱 썼는데, 일기 다 날아갔어.
그런 슬픈.
아, 예전인가? 제가 어릴 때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네.
그, 법정 싸움 프로그램인데, 어떤 사람이 평생에 걸쳐 일기를 썼는데, 그게 화제가 나서 붙었던 거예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보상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것 때문에.
애매하네.
성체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포기했나? 안 나오네.
가요.
딱 제 마음이네요, 지금. 다 붙었어.
보주리밍의 진정한 즐거움은 16부터 시작되는 법이거늘.
아, 내 얘기장.
이겼다. 오, 날개 달렸어.
오, 오, 멋있다.
<laughs> 오, 리밍 네팔렘 스킨, 이거 뭐야. <laughs> 천사 리밍.
오.
최고의 플레이어.
어, 뭐야, 이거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laughs>
어?